일주 정묘일주 특징. 열정적이고 활기찬 성향, 은 불의 힘을 상징하며 열정적이고 활기찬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일에 대한 열정과 즐거움을 보여줍니다. 창의성과 상상력은 봄의 시작을 상징하고 새로운 아이디어와 창조적인 발상을 나타냅니다. 재주와 창의성이 풍부하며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는 데 능숙합니다. 장단점, 장점, 열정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성향, 뜨거운 열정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 동기부여를 주고 적극적으로 문제에 대처합니다. 창의적인 해결책 제시, 상상력과 창의력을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창의적인 방법을 사용합니다. 도전정신과 끈질긴 노력, 어려움에 빠져든다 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해 문제를 극복하려는 끈기를 보입니다. 단점, 과감한 결정에 따른 위험, 때때로 과감한 결정으로 인해 리스크를 감수하는 경향이 있어 실수를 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집중력 부족, 새로운 아이디어에 빠져들어 일에 우선순위를 갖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협업과 소통 부재, 독립적인 성향으로 인해 협력과 소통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팀원들과의 협력을 강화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결론, 정묘일주인 일주는 열정적이고 창의적인 성향을 지닌 분으로 새로운 아이디어와 실행력을 통해 도전적인 일에 대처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보입니다. 그러나 위험 요소를 잘 고려하고 집중력과 협력을 향상시키는 데 주의를 기울이면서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성공적인 결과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